Hola, 마드리드 남쌤입니다. 오늘은 스페인어 기초문법 관사 첫 번째 시간 부정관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정관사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먼저 관사란 뭘까요? 관사란 명사 앞에 놓여서 가벼운 제안을 하는 말입니다. 관사의 종류에는 부정관사와 정관사가 있습니다. 관사는 명사의 성과 수에 일치해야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부정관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어의 부정관사는요, 영어의 a와 an에 해당합니다. 단수일 경우 어떤 혹은 하나의로 해석되고 복수일 경우는 어떤, 약간의, 몇 개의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부정관사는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명사의 성과 수에 일치해야 합니다. 부정관사의 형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성이고 단수일 때는 un, 여성이고 단수일 때는 una, 남성이고 복수일 때는 unos, 여성이고 복수일 때는 unas. 자, 그럼 부정관사를 명사와 연결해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남성이고 단수일 때 un chico, un coche, 여성이고 단수일 때 una chica, una casa, 남성이고 복수일 때 unos chicos, unos coches, 여성이고 복수일 때 unas chicas, unas casas. 여기서 알 수 있듯이 부정관사는 명사 앞에 오고 명사의 성과 수에 일치해야 합니다. 자, 그럼 부정관사를 언제 사용할까요? 부정관사의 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떤 그룹에 속한 일부분으로 사람이나 사물을 정의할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Qué es eso? 그것이 뭐니? Es un reloj. 시계야. 많은 시계 중에서 한 종류라는 거지요. ¿Quién es Julio Iglesias? 훌리오 이글레시아스가 누구니? Es un cantante. 가수야. 가수 중에 한 사람이라는 거지요. 마지막으로 La papaya es una fruta. 해석하자면 파파야는 과일이다 라는 뜻입니다. 즉 과일의 한 종류라는 거지요. 두 번째, 수량을 가리킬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Un lápiz por favor. 해석하면 연필 한 자루 부탁해요 입니다. 여기서 un lápiz, 부정관사 un은 하나를 의미합니다. Una entrada por favor. 표 한 장이요 라는 뜻입니다. 역시 이때 una는 하나를 의미합니다. Entrada는요, 극장에서나 놀이공원에서나 우리 입장권 있죠. 그것을 의미합니다.
부정관사 unos 혹은 unas 다음에 복수명사가 올 경우 역시 하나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청바지 한 벌 하면요, unos vaqueros. 안경 하나 하면요, unas gafas. 양말 한 켤레 하면요, unos calcetines. 가위 한 개 하면요, unas tijeras. 자, 문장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Necesito unas tijeras. 해석하면 나는 가위 한 개가 필요하다. Quiero unos vaqueros. 나는 청바지 한 벌을 원한다. 물론 두 개부터는요, 숫자를 써서 표시하면 되겠지요. 계속해서 부정관사 unos, unas 다음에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이 오면요, 몇몇이 몇 개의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영어의 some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Hay unos libros en la mesa. 해석하자면 책상 위에 책 몇 권이 있다. 여기서 unos는 몇몇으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He comprado unas flores. 나는 꽃 몇 송이를 샀다. 여기서 unas도 몇몇이 몇 개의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정관사 unos, unas 다음에 수량이 오면요, 약, 대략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Hay unas veinte personas en la clase. 해석하자면 교실에 약 스무 명의 사람들이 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서 unas는요, 약, 대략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부정관사는 듣는 사람이 몰랐었던 무언가를 처음으로 언급할 때 사용합니다. 즉, 새로운 정보가 되겠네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Tengo un loro. 해석하면 나는 앵무새를 가지고 있다가 됩니다. 이때 상대방이 내가 앵무새를 가지고 있었는지를 몰랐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Leo una novela. 나는 소설을 읽어. 이때도 마찬가지로 상대방이 내가 소설을 읽는지 그 사실을 그때는 몰랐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haber 동사 다음에 부정관사를 써서 어떤 것의 존재 여부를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Hay una farmacia por aquí. 해석하자면 이 근처에 약국이 있습니까? 라는 뜻이 됩니다. 물론 말하는 사람은 약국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고 있다라는 얘기지요. 그리고 계속해서 Hay un restaurante coreano aquí. 여기 한국 식당이 있네. 있다. Hay는요, haber 동사의 직설법 현재 삼 인칭 단수형입니다. 해석은 뭐뭇이 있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Haber 동사에 대해서는요, 나중에 estar 동사와 함께 비교해 보면서 좀 더 깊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정말 주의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강세가 있는 a나 h, a로 시작하는 여성 단수 명사 앞에는 발음을 쉽게 하기 위해서 부정관사 una가 아니라 un을 씁니다. 그러나 성이 바뀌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복수일 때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여성 복수인 unas를 사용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교실을 뜻하는 단어 aula, a로 끝났으니까 여성이잖아요. 그리고 단수입니다. 그러면 una aula 라고 해야 되는데 뭐라고 해야 한다고요? 발음상의 이유 때문에 un aula로 해야 합니다. 하지만 복수가 될 때는 다시 돌아와서 unas aulas로 해야 한다라는 말이지요. Aula 이외에도 독수리를 뜻하는 águila, 도끼를 뜻하는 hacha, 그리고 주부를 뜻하는 ama de casa, 그리고 물을 뜻하는 agua 등이 있습니다. 아직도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바로 단수형과 복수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Un águila, unas águilas, un hacha, unas hachas, un ama de casa, unas amas de casa, un agua, unas aguas. 애석하게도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주의할 것은 단수일 때 부정관사와 명사 사이에 무언가가 오면 부정관사 un이 아니라 원래의 성인 여성, 즉 부정관사 una로 바뀌게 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Una buena aula, 좋은 교실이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부정관사와 명사 사이에 형용사 뭐가 왔죠? Buena가 왔지요. 이럴 때는 남성 단수 un을 쓰는 규칙을 깨고 깨어지고 원래대로 여성으로 돌아가서 una를 쓰게 됩니다. 좀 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작은 도끼 하면요, una pequeña hacha. 훌륭한 주부 하면요, una buena ama de casa. 여기서 잠시 형용사의 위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페인어에서 일반적으로 형용사의 위치는 명사의 뒤입니다. 그러나 종종 명사 앞에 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는 주관적인 해석의 느낌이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Tengo una buena amiga. 해석하자면 나는 정말 좋은 친구가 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주관적인 기준에서 정말 좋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명사를 수식하는 말, 즉 형용사가 명사 뒤에 올 경우에는요. 형용사는 명사의 성에 맞추어서 당연히 여성형으로 쓰지만 단수일 때 부정관사 un을 쓰는 규칙은 변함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Un agua clara 해석하면 맑은 물이 되겠네요. Un águila rápida 해석하면 빠른 독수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agua를 수식하는 형용사 clara와 águila를 수식하는 형용사 rápida는 명사의 원래의 성인 여성에 일치를 했지만 명사가 단수일 때 부정관사는 una가 아니라 남성 단수인 un을 써준다라는 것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스페인어 기초문법 관사 첫 번째 시간 부정관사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충분히 복습하시고 난 후 설명란에 있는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